영어 1 레슨 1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No one wants to fail. 아무도 실패하기를 원하지 않는다. 전체 부정. We all want to succeed. 우리는 성공하고 싶어하는 모든 것에서냐면 우리가 시도하는 모든 것에서 해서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지금 들어가 있죠. And to avoid failure. 우리는 실패를 피하기를 원한다. 그래서 succeed and avoid. 얘가 지금 병렬 관계가 되어 있다. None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failing and learning from our bitter experiences. 고통스러운 경험들로부터 배우는 것은, 실패하고 배우는 것은 is necessary for success. 성공에 꼭 필요한 것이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동명사 목적어니까 are를 쓰면 안 되고 is를 써야 된다. In fact, 실제로 the most successful people, 가장 성공한 사람들은 are often people, 사람들이다. Who are experiencing many more failures than others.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많은 실패를 경험한. 그래서 여기도 지금 주관대인데 왜 목관대로 써 있을까요? 주격 관계대명사. 자, one of the most famous examples of someone, 어떤 사람들의 예시인데 who learned from failure, 실패로부터 배우는 사람들의 예시 중에 하나가 토머스 에디슨이다. 그래서 one of 복수명사, one of 복수명사. 그 다음에 주격 관계대명사. He was one of the world's greatest inventors. 여기도 지금 one of 복수명사 또 나오죠. 세계의 가장 위대한 발명가들 중에 한 명이고, and he acquired over 10, 100, 1,000 patents. 1,000개가 넘는 특허를 취득했다. Like a wizard, 마법사처럼 he seemed to take ideas from thin air. 갑자기 어디에선가, 갑자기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이 seem이라는 애를 문장 전환을 하면 it seemed that절로 바꿀 수 있다. 그러면 he took ideas from thin air. 이거를 눈으로 봤을 때 되게 익숙하기 때문에 내가 금방 전환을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내가 원리를 생각해보고 한두 번씩 써보지 않으면 절대로 습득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제발 생각하고 딱 두 번만 써봐라. 이 쉬운 걸 왜 못해서 그렇게 맨날 헤매는 거지? 자, however, 그러나 he also faced, 그는 또한 tremendous difficulties, 큰 어려움들에 직면했다. Edison is said to have failed. 이렇게 나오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said to, is said to 요거를 it is said that으로 바꾸면 에디슨이 주어가 될 텐데 이제 문제는 이 완료부정사 친구죠. 완료부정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우리가 실패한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거잖아요. 알고 현재 우리가 그렇게 얘기한다는 게 여기서 지금 현재고, 그 다음에 에디슨이 과거에 실패를 했으니까 현재와 과거 차이가 난단 말이야. 시간 차이가. 그래서 여기를 지금 완료를 써주는 겁니다. 차이가 난다는 것을. 그래서 이것을 It is said that으로 바꾸면 Edison failed가 됩니다. 과거형이 됩니다. 자, 이거는 나올 수 있겠지. 나올 수 있겠지. 그러니까 반드시 써봐라. 눈으로 봤을 땐 쉽다. 그런데 내가 써보면 못 쓴다. 그러니까 제발, 제발 안다고 착각하지 말고 써봐라. 자, unlike the average person, 평범한 사람들과는 달리 Edison saw these mistakes. See A as B인데 그 지금 as B 자리가 not A but B로 걸려 있습니다. 실패로서가 아니라 inevitable part of the invention process. 발명 과정의 필연적인 부분으로 여겼다. 실패를, 실수를 어쩔 수 없는 과정으로 여겼다 이겁니다. 여기도 별표해야 되는 문장. 자, in response to a question about his errors. 그의 오류에 관련된 질문에 대한 답으로 he once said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어요. I have not failed 9,999 times. 내가 9,999번을 실패한 것이 아니다. I have successfully found. 발견한 것이다. 성공하지 않은 효과가 없는 9,999개의 방법을 찾았지. 이런 긍정적인 태도를 가져야 될 텐데. 우리는 맨날 나는 아니니까. 니네는 맨날 안 되면 아, 씨, 나는 안 되나 보다. 난 이거밖에 안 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면 결국 나는 안 되는 사람이 되잖아요. 자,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안 됐네. 다른 방법으로 해야겠다라고 생각해야지. 내가 안 되는 방법을 가지고 계속 안 되는 방법을 갖고 막 쥐어짜고 있으면 그게 되냐고. 우리 에디슨으로부터 좀 배워봅시다. Of course, 물론 he was right. 그는 옳아요. He was able to achieve success. 성공을 이룰 수 있죠. After failing repeatedly. 실패를 반복적으로 한 후에는 성공을 이룰 수 있었죠. 자, these failures, 이러한 실패들은 can not only motivate us to find a successful way to accomplish our goal. 우리의 목표를 성취하는 성공적인 방법을 찾게끔 해준다. Motivate to부정사, 목적격 보어 to부정사, 오형식 동사. 그럴 뿐만 아니라 지금 얘가 동사가 not only but also에 걸려 있기 때문에 help us to grow in wisdom and in spirit. 우리가 지혜와 어떤 정신적인 부분에 있어서 성장하게끔 도와준다. 이 문장도 별표. 자, 토니 모리슨이라는 사람이 began writing when she was in college. 대학 시절부터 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But she did not produce anything good enough. 자, 여기 어순을 잘 봐야 됩니다. 그 어떠한 출판을 할 만큼 좋은 어떠한 것도 쓰지 못했다. 여기 어순 완전 별표. Ing, ing으로 끝나는 애들 형용사 to부정사. 이거 사실 중학교 문법이죠. 자, her troubled marriage, divorce and life as a single mother. 싱글맘으로서의 힘들었던 결혼과 divorce and life 이런 것들이 그녀로 하여금 쓰는 것을 심지어 훨씬 더 어렵게 만들었죠. 이거 이게 비교급 강조겠죠. 훨씬.
가목적어, 의미상의 주어, 진목적어. At 39, 39세 때 그녀는 그녀의 첫 번째 소설인 The Bluest Eye라는 것을 출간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mixed reviews, 엇갈린 평을 받았고 and did not sell well, 잘 팔리지 않았어. 자, 이 sell이라는 게 팔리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 자체가 얘가 지금 일형식으로 쓰이는 거니까 팔리다, 팔다, 무엇을 팔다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가 수동태가 되면 안 돼요. 여기도 완전 별표. 자, however, 그런데 all her hardships added depth. 그녀의 모든 어려움들이 소설에 depth, 깊이를 더해주었고 and encouraged her to improve her writing skills. 작문 기술을 향상할 수 있게끔 encourage 했다. Encourage도 오형식 동사니까 투부정사를 쓰겠죠. Later in her life, 그녀 삶에서 모리스는 wrote masterpieces, 걸작들을 써냈어요. Such as Song of Solomon, Beloved, and Jazz와 같은. In 1993, 1993년에 she became the first African American woman to receive the Nobel Prize in Literature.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최초의 흑인. 그래서 the first 명사 투부정사하면 처음으로 뭐뭐한 명사가 되겠습니다. 교과서에서 이번에 나올 게 많네. Sometimes, 때때로 failure can lead us to success. 실패가 우리를 성공으로 이끌어줄 수 있어요. By showing us, 보여줌으로써. 무엇을 보여주냐? that절을 we are not good at something. 우리가 무언가에 소질이 없다는 것을 보여줌으로써도 성공으로 이어지게 해줄 수 있어. Fashion designer Vera Wang, Vera Wang이라는 사람이 예를 들면 found the path to success, 성공으로 가는 길을 발견했죠. 그녀의 실패 덕분에. At the age of 7, 7살 때 she began devoted herself to figure skating. 피겨 스케이팅에 전념을 했어. Hoping to compete in the Olympics. 올림픽의 경기를 하기를 바라면서, 대표팀이 되기를 바라면서. 그래서 여기서 분사 구문이 되겠죠. 여기 문장 전환된 거 확인하시고. When she was 19, however, 근데 19살이 되었을 때 she failed to make the US Olympic team. 올림픽 팀에 못 들어갔어요. Make 어떤 팀에 들어가다 이런 뜻이죠. And quit figure skating. 피겨 스케이팅을 그만뒀습니다. She experienced a brutal letdown. 엄청난 실망을 경험했지. 생각을 해봐. 13년을 한 우물을 팠는데 내가 실패했다는 걸 인정했어. 얼마나 힘들었겠어. While staying in Paris, 파리에 머무는 동안에 she happened to discover her passion for and talent in 이렇게 되겠죠. Passion for and talent in fashion design. 패션 디자인에 대한 열정과 재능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led her to move to fashion as a career. 직업으로서 패션 업계로 가게 만들었다. 그래서 lead her to 부정사. 여기도 지금 목적격 보어.
After returning to America, 미국으로 돌아온 후에 she started working as a salesperson in a clothing store. 판매원으로 일을 하기 시작해요. Developing a career from editor of a fashion magazine to designer director for a global brand. 자, from A to B가 되겠죠. From A to B. 자, 에디터에서, 잡지 에디터에서부터 그녀의 커리어를 develop하기 시작해서 어디까지? 디자이너 디렉터까지 가면서 for about 20 years, 20년간 이렇게 하면서 she eventually ended up designing clothes on her own. 자신만의 옷을 만들게 되었다. 스스로 옷들을 디자인하게 되었다. 결국 뭐뭐하게 되다. Today, 오늘날 Vera Wang is a world famous designer, 굉장히 유명한 디자이너죠. Whose elegant dresses are sought after by celebrities the world over. 전 세계의 유명 인사들에 의해서 추구되어지는, 그러니까 인기가 있는 이렇게 되겠죠. 여기 그냥 세트로 외워라. 그냥 수동태 문장. 자, 소유격 문장. Still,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wouldn't it be even better? 훨씬 더 좋지 않겠니? If we could be successful without ever failing. 실패하지 않고 성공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 We may think so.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 But in the end, 결국 performing without failure, 실패 없는 performing, 어떤 일을 하는 것은 doesn't necessarily produce lasting success. 지속적인 성공을 이루어내는 것은, 만들어내는 것은 아니다. Not necessarily, not necessarily 하면은 반드시 뭐뭐 하는 것은 아니다. All success with no failure. 실패하지 않는 모든 성공은 often leads a person, 어떤 사람을 to arrogance and carelessness, 오만함과 부주의함으로 이끈다. As a result, 그 결과 the always successful person or organization, 항상 성공하는 사람이나 조직은 could suddenly encounter a disaster, 갑작스러운 재앙에 맞닥뜨려질 수 있죠. Between 1960s and 1980s, 이것에 대한 예시가 나오는 겁니다. 총 3개의 예시가 나오는 거예요. 실패를 성공으로 실패에 대한 세 가지 예시가 지금 있는 겁니다. 큰 맥락으로 따지면 1960년대에서 80년대 사이에 나사 그 우주 탐사를 담당하고 있는 나사는 completed one successful mission, 그 성공적인 임무를 완수했다. After another, 연이어서 with no significant failure, 실패 없이 이렇게 되겠죠. 중대한 실패 없이. 그래서 successive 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게 연속적인이라는 말이에요. Successive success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In 1968, it launched 아폴로 8호를 발사를 했고 첫 번째 유인 우주항공선이죠. To fly around the moon, 달 주변을 비행하게 되는. 자, 1969년에 아폴로 11호가 달에 착륙을 했고 나사 astronaut인 닐 암스트롱이 became the first person in the history to walk on the moon. 달 위를 걷는 첫 번째 역사적인 사람이 되었다. 자, during the following years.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성공한 거죠, 여기까지가. 엄청난 성공의 기록들이겠죠.
자, during the following years, 그 다음 해, 그 이후로 나사는 계속 다섯 번의 로켓을 달로 보내요. 성공적으로. Even when the oxygen tank in Apollo 13, 아폴로 13호의 산소 탱크가 폭발했지만 on its way to the moon, 달로 가는 길에 폭발했음에도 its entire crew was rescued. 전체가 rescued, 구조되었고 and they were able to return home safely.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었어요. This, 이러한 continued series of successes, 이러한 성공적인 지속적인 이어진 성공들은 made, 만들었습니다. Decision makers at NASA, 나사의 이 의사결정자들의 too self-assured, 과신하고 and unable to imagine failure, 실패를 상상할 수 없게 만들었다. 1986년에 나사는 plan to send its second space shuttle 챌린저호를 궤도에 보내기로 계획을 합니다. 여기까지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Right after the launch, 발사 이후에 엔지니어들이 우려를 표합니다. About mechanical malfunction에 대해서. 그 다음에 advised, 충고해요, 권고해요, that절해야 한다고 이거죠. 그래서 that절의 당위성이 있다, 해야 한다라는 말을 할 때는 이 that절의 동사는 반드시 동사 원형을 써줘야 된다. 여기 이제 should가 생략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launching be postponed. 미뤄져야 한다. 미뤄져야 된다라고 주장했다. 여기 별표. 얘는 무조건 나온다의 별표. 얘는 어렵게 나오면 이대로 안 나온다. 변형해서 나온다. However, 그런데 나사 매니저들은 did not take their warning seriously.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그다음에 챌린저호를 계획된 대로 발사했죠. 발사되었죠. 챌린저는 broke apart 73 seconds after it was launched. 그것이 발사된 지 73초 후에 산산조각이 났고 which resulted in, 그리고 그것은 in the death of its seven crew members, 7명의 죽음을 초래했다. 그래서 resulted in, 초래했다. from 안 된다. 그리고 여기가 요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Edison, Morrison, and Wang all suffered big failures, but they never give up. 절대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 세 명이나 나왔구나. They learned from their mistakes. 그들의 실수로부터 배웠고 went on to experience even greater triumphs. 훨씬 더 큰 성공들을 경험하게 됐다. Many successful people, 많은 사람들처럼 we should view failure. 우리는 실패를 not as a positive success, 성공의 반대로 볼 것이 아니라 but as an indispensable step on the path to reach success. 성공으로 이어지는, 도달할 수 있는 단계로, 필수 불가결한 단계로 여겨야 한다. After all, 결국 the only way to avoid failures, 실패를 피하는 유일한 방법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다. J.K. Rowling said, J.K. Rowling이 이렇게 얘기해요. Suffering many failures in life, 그녀의 삶에서의 많은 그 실패를 겪은 것이 eventually 결국 enabled 가능하게 했어요. Her 그녀가 to write the Harry Potter series, 해리포터 시리즈를 쓸 수 있게 했다고 말했다. She remarked, "Failure taught me things about myself." 나 자신에 대해서 가르쳐 줬다는 것이. 근데 어떤 거냐면 that I could have learned, that I could have no other 다른 방법으로는 다른 방식으로는 배울 수 없었을 나 자신에 대한 것들을 배우게 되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선행사가 things입니다. By risking and confronting failures and learning from them, 실패를 감수하고 마주하는 것, 그 다음에 그것으로부터 배움으로써 우리는 become wiser, we can become wiser and stronger. 우리는 더 현명해지고 건강해질 수 있다. 그래서 네, 굉장히 좋은 내용이다. 근데 이제 이게 그대로 나오지 않는다면 아마 이것과 비슷한 내용의 완전히 새로운 글이 나올 확률이 높다. 그러니까 뭐가 됐든 내용을 정확하게 숙지를 하고 있어야 되고 지금 문법 포인트가 두 가지가 있는데 얘네들은 무조건 나올 것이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냥 외워라. 꼭 다 외워라. 그냥 외우지 말고 생각하고 외우면 두 번이면 암기할 것을 10번 써야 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짓을 하지 말기를 바라며 설명을 여기까지.